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거래 시 안전하고 신용도가 높은 사이트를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아이템 거래는 아이템베이. 현재 디아블로4 거래가 완전히 풀리지는 않았지만 좋은 옵션을 가진 레어 아이템은 직접 거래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실 텐데요. 아이템베이에서는 이번 디아블로4 오픈을 맞이해서 아이템베이 최초 수수료 5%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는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시는 분들께만 적용이 되고요. 다른 게임 아이템에는 적용이 어려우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2,000원 아이템 거래 시 5%인 100원으로 수수료가 대단히 저렴하고요. 5,000원 아이템 거래 시 5%인 250원으로 기존의 수수료 1,000원과 비교하자면 대단히 파격적으로 저렴한 것이죠. 아이템베이 정말 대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해당 이벤트는 반드시 하단의 본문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셔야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최초 링크를 통해 가입 시 구매에 사용 가능한 5,000원 쿠폰도 지급이 되고 10% 할인 쿠폰도 지급이 되니 아이템 거래를 원하시는 분 누구나 아이템베이에서 이 수많은 혜택을 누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이템 거래는 아이템베이. 네, 이렇게 오늘은 디아블로4 아이템 거래 시 파격적인 수수료 5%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아이템베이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템베이 5% 이벤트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